다음 이 차 부등식도 결국은 이 차식이 주인공이고요. 그 이 차식으로 이 차 함수로 우리가 들여다봤을 때 먼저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그렇다면 이 이 차 함수는 x축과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먼저 x가 a일 때 그 함수값 에프에이는 x축 위쪽에 있기 때문에 영보다 크고요. x가 b일 때 에프비에 대한 함수값이 x축 아래이기 때문에 영보다 작습니다. 이번에는 x축과 만나는 x가 베타일 때 베타에 대한 함수값 이는 영이 되겠죠. 이렇게 이 차 함수 에프엑스를 우리가 x축을 기준으로, 즉 x축을 기준으로 한다는 것은 y가 영, 그리고 이 차식이 영이 되는 x값, 그래서 x는 알파와 베타에서 함수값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판별식 d가 영보다 클 때 x축과 두 점에서 알파와 베타에서 만난다고 한다면 어, 이 이 차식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퀄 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함수와 그래프라고 하는 것은 방정식 그리고 부등식의 움직임을 이해하는 최고의 도구가 됩니다. 다음 이 차 부등식에 a가 양수이고 판별식 d도 양수가 된다면 아래로 볼록이고 x축과 두 점, 알파와 베타에서 다음과 같이 만난다고 했을 때 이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다. 그렇다면 x축 위쪽 방향에 있는 값들이 될 테고요. 이 값을 갖는 x값의 범위는 알파보다 작은 영역과 베타보다 큰 영역이 되겠죠. 그래서 이 이 차 부등식의 해는 알파 미만 베타 초과가 됩니다. 이번에는 영 이하가 된다. 그렇다면 어, 아래로 볼록이고 영 이하가 되면은 x축 아래쪽 영역이 되겠죠. 바로 그 영역을 차지하는 x값의 범위는 알파 이상 베타 이하가 됩니다. 다음 이 차 부등식은 a가 일이고 판별식 d도 양수. 그렇다면 이 이 차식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은 근의 공식에다 넣었을 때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이 차식이 그리는 이 차 곡선, 어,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에서 x축과 만나는 두 점 일 마이너스 루트 이와 일 플러스 루트 이를 의미하죠. 영보다 커야 하기 때문에 x축 위쪽 범위, 그 범위에 해당되는 x값의 범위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작고 일 플러스 루트 이보다 크다가 됩니다. 이번에는 영 이하. 그러면 똑같은 그래프에서 영보다 어, 작거나 같으니까 x축 아래쪽 영역이 될 테고요. 그 범위에 해당되는 x값의 범위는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이상 일 플러스 루트 이 이하가 됩니다.
다음 이 차식을 이 차 함수로 그래프를 그려보면 a가 음수, d가 양수, 그렇다면 x축과 두 점 알파와 베타에서 만나게 되죠. 그럴 때 부등호를 다음과 같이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이 차 부등식이 될 테고요. 영보다 큰 범위라고 하는 것은 x축 위쪽 영역. 그래서 이 범위에 해당되는 x값의 범위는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가 됩니다. 이번엔 등호를 포함한 크거나 같을 때, 그렇다면 알파와 베타를 포함하니까 다음과 같이 알파 이상 베타 이하로 해를 나타내면 됩니다. 이번엔 영보다 작다, 그렇다면 x축 아래쪽 영역이 될 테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x값의 범위는 알파보다 작고 베타보다 큰 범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등호가 포함된다면 알파 이하 베타 이상이 됩니다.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해보면 a가 마이너스 일이고 판별식 d가 양수, 그렇다면 이 차 함수 개념에서 위로 볼록이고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와 일, 그리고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다면 x축 위쪽 영역이 되겠죠. 이 범위에 해당되는 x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 이상 일 이하가 됩니다. 이 이 차 부등식의 이 차 항의 계수가 음수인데 이를 양수로 만들어서 문제를 풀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양변을 마이너스 일로 곱해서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그때 부등호의 방향도 반대로 바꿔줍니다. 이때 얻어진 이 이 차 부등식의 해가 앞서 이 차 부등식의 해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이는 아래로 볼록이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과 사, 일에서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영 이하가 되니까 x축 아랫 범위가 되겠죠. 이 범위에 해당되는 x값의 범위 동일하게 마이너스 사 이상 일 이하가 됩니다. 이와 같이 간단한 문제에서도 다항식, 방정식, 함수, 부등식의 모든 기본적인 개념들이 함께 어우러져 문제가 풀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차식 에프엑스에서 판별식 d가 영이고 a가 양수가 된다면 이 차 함수에서 아래로 볼록이고 x축과 한 점에서 만나는 모양이 되겠죠. 이 에프엑스로 영보다 크다. 이 차 부등식의 해는 바로 어, x축과 만나는 점 알파를 제외한 모든 수에서, 즉 알파보다 작은 영역, 알파보다 큰 영역에서 에프엑스가 모두 양수의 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알파를 제외한 모든 수에서 해를 갖는다. 그래서 x는 알파가 아니다로 표현해 주고요. 영 이상이 된다고 한다면 알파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모든 실수가 해가 되죠.
반대로 영보다 작은 이 차 부등식은 영보다 작을 때의 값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해가 없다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이 차 부등식의 판별식 d가 영이다. 그 얘기는 바로 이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다. 영일 때는 x가 삼이 되기 때문에 영보다 큰 범위는 삼이 아닌 모든 실수가 되겠죠. 영 이상일 때는 삼까지 포함하기 때문에 모든 실수가 될 테고요. 영 미만은 해가 없게 됩니다. A가 음수이면 위로 볼록이고 x축과 한 점에서 만나게 되죠. 그렇다면 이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영 이하의 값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영 미만인 이 차 부등식의 해는 x축과 만나는 점, 바로 알파를 제외한 모든 수에서 바로 해를 갖게 되죠. 그래서 이를 x는 알파가 아니다로 표현해주면 됩니다. 이 차 부등식이 영 이하가 된다면 x축과 만나는 점 알파를 포함해서 모든 실수, 영보다 크다가 될 때는 모든 수가 다 영 이하이므로 해가 없다가 되죠. 예를 들어서 다음과 같은 이 차 부등식의 판별식 d는 영이고요. 즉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뜻이고 제곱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위로 볼록이 되겠죠. 그러면 영이 되는 경우는 x가 이분의 일일 때, 그래서 결국은 이분의 일을 제외한 모든 실수라고 다음과 같이 표현해주면 되고요. 영 이하는 당연히 모든 실수에서 해가 될 테고 영보다 큰 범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해가 없다가 됩니다. 이 차식 에프엑스에서 판별식 d가 음수이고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고 x축과 만나지 못하는 구조를 갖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서 함수값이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영 이상인 이 차 부등식은 모든 실수에서 해를 갖게 됩니다. 반대로 에프엑스가 영 미만, 영 이하일 때는 x축과 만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해를 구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음과 같은 이 차 부등식은 판별식 d가 음수, 그렇다면 왼쪽 구조와 같은 모양을 갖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서 해를 갖게 되고요. 영 이상일 때도 모든 실수, 그러나 영 이하의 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A가 음수이면 위로 볼록이고 x축과 만나지 못하는 구조를 갖기 때문에 함수값은 모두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영 미만, 영 이하에서 모든 실수를 갖는 이 차 부등식이 됩니다. 반대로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영 이상이다가 된다면 어, 양수인 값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해가 없다가 됩니다.
그렇다면 다음과 같은 이차 부등식의 판별식 d가 음수이고 그 다음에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라고 한다면 왼쪽 그래프와 같은 구조를 갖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서 음수, 그래서 모든 실수가 해가 되고요. 영 이하도 마찬가지로 모든 실수에서 해가 됩니다. 그러나 영 이상의 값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해가 없다가 되겠죠. 이와 같이 판별식 d가 음수일 때 일반적으로 특수한 해를 갖게 됩니다.